직원분들이 내 월급에서 세금을 왜 떼가는 거냐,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냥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영업의 모든것 박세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직원분들한테 월급을 드릴 때 이렇게 얼마씩 떼고 드려야 되잖아요. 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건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희 가게 직원분들도 저한테 가끔씩 여쭤보세요. 근데 매번 설명을 드리는 것도 좀 번거롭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앞으로 직원분들이 궁금해 하실 때마다 그냥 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원분들이 내 월급에서 세금을 왜 떼가는 거냐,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냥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먼저 사업자가 이제 직원한테 급여를 줄 때 왜 이렇게 얼마씩 떼고 줘야 되는지 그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사업자가 월급을 주면 직원의 입장에서는 이제 소득이 생기는 거니까 여기에 대한 직원 본인의 소득세하고 4대 보험료를 국가에다가 내야만 됩니다. 이거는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소득이 생기면 무조건 내야만 되는 의무사항이에요. 그러니까 내 소득이 200만 원이면 200만 원에 대한 소득세가 얼마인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4대 보험료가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요거를 신고하고 납부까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누가 하죠? 근로자 본인이 하나요? 아니죠. 그럼 정부가 하나요? 그것도 아니죠. 결국 직원의 세금과 관련된 모든 업무와 모든 책임과 모든 의무를 사업자들한테 던져놓은 거예요. 이게 무슨 대기업뿐만 아니라 알바생 한 명만 쓰는 자영업자들도 그 알바생의 소득세와 4대 보험료를 사업자가 직접 계산하고 이걸 또 징수하고 이걸 또 신고하고 납부까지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원분들의 입장에서는 사업자가 이렇게 돈을 떼가는 게 싫겠지만 사실 사업자들도 이게 되게 어렵고 번거로운 일이에요. 일단 계산하는 것부터가 간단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저희처럼 조그만 사업장에서는 이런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직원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사업자가 왜 월급을 줄 때 돈을 떼고 줘야 되는지 잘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 공제 금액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소득세는 간이세액표라는 게 있어서 이 표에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공제 대상 가족의 수라는 게 있잖아요. 소득세는 이제 부양가족의 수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근로자 본인을 포함한 숫자니까 부양가족이 없으면 1, 부양가족이 한 명이 있으면 2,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월급이 200만 원이고 부양가족이 없어서 소득공제 대상이 본인 한 명이다. 그러면 원천징수를 해야 되는 소득세는 19,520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득세는 항상 10%의 지방세가 따라 붙어요. 그래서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21,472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4대 보험료는 이렇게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이 보험료율로 계산을 하면 돼요. 2019년 현재 기준으로 이 4대 보험료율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직원한테 걷어야 되는 4대 보험료는 급여의 8.65%니까 월급에다가 그냥 8.65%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월급이 200만 원이면 200만 원 곱하기 8.65%, 그러니까 약 17만 3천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월급이 200만 원이면 이 소득세하고 보험료가 합쳐서 19만 4,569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월급을 받을 땐 요걸 뺀 180만 5,431원만 받게 되는 거죠. 이제 소득세하고 보험료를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아시겠죠? 근데 사실 방금 말씀드린 건 상용근로자의 경우이고, 일용근로자의 경우에는 소득세 계산 방법이 또 완전히 달라져요. 그리고 또 근무 조건이나 뭐 직원의 인적사항에 따라서 이 4대 보험 가입 조건도 다 달라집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저희 카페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걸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 링크는 아래 남겨둘게요. 그리고 근로기준법에 따른 급여 계산이나 아니면 오늘 말씀드린 이런 원천징수세액까지 한 번에 계산이 되는 이런 월급 계산기도 이렇게 만들어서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이런 급여 계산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요걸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자영업의 모든것 네이버 카페에 남겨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카페 활동하고 계시는 그 전문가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좋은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될 만한 분들한테 공유도 부탁을 드릴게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